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어, 무척 의미 있는 판결이라는 생각에 어, 그동안 어, 이천십이 년 정도부터 공부를 시작하고 소송을 해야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의견을 준 게 이천십삼 년 경이었고, 어, 그리고 그러면 이 조직적으로 이걸 한번 공부하고 해보자 해서 한 일 년여 정도의 준비를 거쳐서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에 소를 제기했었습니다. 어, 일 심에서는, 어, 시행, 그 당시에 전염병 예방법 시행규칙이 만들어지기 전에 법률상 근거 없이, 어, 몽키하우스라고 불리는 성병관리소에 수용된 것만 관련해서만, 어, 오백만 원의 위자료가 나왔었습니다. 어, 그런데 항소심 판결은 매우 고무적이게도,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불법행위 국가의 보호 의무는 인정하지 않는다고 하였지만 사실상 우리가 주장했던 국가의 일반적인 책임을 모두 인정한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 액수 여하 관계없이. 특히 가장 큰 것은 성매매를 국가가 성매매 중간 매개 행위 거를 방조, 조장했다는 것을 모두 인정해서 모두에게, 어, 손해배상할 책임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정말 어, 그동안 원고들이 계속 진술을 수십 년간 진술했었고 우리가 법정에서 국가가 사실상 포주 노릇을 했다라는 주장을 받아들인 것으로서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모두 진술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인격적 모멸감을 가장 크게 느꼈던 것이 원고들이, 어, 매우 조직적이고 폭력적인 성병 관리였는데요. 어, 그 단지 그 뭐 원고들의 어떤 몸을 걱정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 미군에게, 어, 공급하기 위해서 여성을 성매매 대상 공급하기 위해서 매우 조직적이고 폭력적으로 성병 관리를 했었는데 그 중에서 어, 말씀드린 것처럼 원심에서는 법적 근거 없이 감금한 것만 인정했었는데 항소심에 이르러서는 시행규칙이 만들어진 이후에도, 어, 법적 근거 없이 토벌, 토벌이라는 게 이제 어, 그 상-, 검진증 없는 사람을 잡으러 다니는 거죠. 그 사람들이 무슨 권한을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어, 토벌을 하고 그리고 컨택이라고 해서 법적 근거 없이 피의자 지정을 막 하는 겁니다. 미군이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성병에 걸렸어요 이러면은, 어, 그 사람을 감금시키고 이렇게 했는데 이것까지 모두 근거 없는 것으로 인정해서 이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도 인정하였습니다. 어, 말씀드렸듯이 벌써, 어, 처음 시작하고 한 지 거의 오 년, 육 년이 걸렸는데요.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뭐 어려움도 있었지만 가장 저희가 아, 그래도 꽤 그걸 했구나라고 생각했던 것은 원고들이 스스로 자신의 얘기를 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어, 외신도 나가시고 여기 기자분들이 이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어, 본인의 얘기를, 어, 그것이 단지 나의 잘못은 아니었어. 내 개인의 잘못은 아니었어. 국가가 이런 것을 어, 보호, 보호해줘야 될 의무가 있는데 내가 그렇게 된 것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어, 더 이상 감출 것이 아니고 역사 일부로서 그리고 어떤 국가폭력에 대한 피해 일부로서 진술할 수 있게 된 것이 가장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직도 사실 실질적인 피해 구제가 되지 않은 점은 있죠. 뭐 위자료 액수라던가 이런 것은 매우 아쉬운 점은 있지만 이것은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법률안도 계류되어 있고 어, 가장 기지촌이 많은 경기도의 조례안도 입법 발의해 놓은 상태입니다.